안녕하세요. 꽉카 Life입니다. 캘리포니아 엘에이 지역에 살고 있는 저의 car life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 저번에 캠핑을 허탕쳐서 이번 주말에는 벼르고 나왔다. 엘에이에서 두 시간 반 정도 떨어진 이곳.
여기서 캠핑을 할 수 있을까?
왜 이렇게 근데 먼지가 많이 날려?
목적지까지 흙길은 오 마일밖에 안 된다.
이 옆에가 lake bed인 것 같아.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surface에 있던 먼지가.
그런데 바람이 심상치 않다. 모래바람, 앞이 하나도 안 보인다.
헐.
바람이 엄청나서 차도 똑바로 안 간다. 목적지가 멀리서 보여야 하는데 하나도 안 보인다. 지프들과 함께 멀리 보이는 우리가 갈 목적지. 나는 지프에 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프 웨이브 따위는 없다. 저 멀리 서서히 모습을 드러낸다. 이번에 처음으로 같이 합류한 갬성 캠퍼 윤젤라 커플. 잘 따라오고 있다.
아, 문이 안 닫혀.
역시나 초강력 바람. 서있기도 힘들다.
앞에
시속 사십삼 마일 바람이다.
일로 와.
여기서 어떻게 캠핑해? 오빠 우리 어떻게?
바람을 피해 차 옆에 숨어있자.
일단 아 여기 거기 괜찮아? 어, 어 일단 저기 가보자.
네.
저기까지.
여기도 똑같이 아까 주유소랑 삼십 마일이던데.
와. 근데 멋있긴 진짜 멋있죠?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린다. 몸도 가누기가 힘들어서 일단 차 안으로.
조심해.
<laughs> 어떡해 우리. 오빠 우리 어떡해?
일단 가까이 가보자.
부럽다.
역시 에어스트림이 답인가?
바람 걱정 없어서.
저기 사람들이 서있다.
먼지 안 먹어.
맞아. 그거는 좀. 이건 바람이 좀 덜 부나?
덜 불긴. 아무래도 여기서 캠핑은 무리인가? 또 허탕칠 수는 없다.
여기가 그냥 다 아무 데서나 캠핑할 수 있거든.
네, 그러게요. 그럴 것 같아.
좋긴 좋아요, 위치가.
그 사람
좀 안전해 보이기도 하고.
어? 어, 뭐 사람 많으니까.
뭐 일단 이 신기한 지형을 감상해본다.
여기서 데스밸리 얼마나 걸려?
한 시간, 적어도 한 시간 반 걸리지 않을까?
오빠? 아, 진짜요? 아,
어디로 갈까 이야기 중.
그러면 위쪽으로.
북쪽으로 한 시간 가면 있는 고스트 타운에 가기로 했다.
아 너무 아쉽다.
다음에 다시 돌아오마. 저 끝에 보이는 게 고스트 타운이다. 전에도 몇 번 와본 적이 있다. 이 지프는 한판 붙자는 건가? 사기통이 어디서?
기억이 안 나네.
여기서 막 사진 찍자, 찍지 않나 우리?
아, 맞다.
고스트 타운이라고 하기엔 사람도 살고 있고 건물도 깨끗하다. Campground에 자리를 찾았다.
여기 오케이.
입장료는 오 불이다. 바람이 하나도 안 분다. 너무 좋다.
Snow Peak tarp이래 뭐.
헉, 대박!
역시 갬성 캠퍼. 어느새 장작을 이쁘게 쌓아놨다.
이렇게 하면 고정 아니야? 먼저 고정시키는 거야?
어, 이거는.
아.
뭔가 평화롭다. 바람이 없으니 덥다. 이 건물에서 입장료를 내야 하고 옆에 화장실, 샤워실도 있다. 지금은 고스트 타운이라 불리지만 천팔백구십칠 년부터 천구백십사 년까지 금을 캐던 광산 캠프였다고 한다. 화장실은 엄청 깨끗하다. 맘에 들어서 일 불 팁으로 줬다. 앞에 있는 오리지널 지프 윌리스. 천구백사십일 년 전쟁 때 만들어진 모델이다. 차체를 제외하고 axle, 휠, 타이어, 윈치 같은 건 다 요즘 거 같다. 여기서 아이린과 이 년 전에 사진을 찍었다.
타볼까, 여기?
그래도 캠핑할 때를 잘 찾았어, 그지? 여기가 이렇게 좋았었나? <laughs>
그때, 그때 진짜 더웠던 거밖에 생각 안 나.
우리랑 되게 스타일이 틀려.
점점 형태를 갖추어가는 갬성캠.
까지 들고 다니진 않아.
내가 맨날 감성 좀 챙기라고.
나는 그런 거 안 돼.
그러고 보니 이 많은 게 어떻게 지프에 다 들어가지?
갬성.
어, 그럼 우리 라이트도 있어야 돼.
라이트 많아.
시간이 지나니 바람이 슬슬 다시 불기 시작한다. 그래도 아까에 비교하면 기분 좋은 바람이다. 갬성 넘치게 앉아있으니 힐링이 된다.
지하철도 다 같이 두 단위로.
아, 저기 동키다, 동키동이었네.
아, 너 동키? 뭐야? 어디요?
이게 아니에요?
사막 당나귀. 어쩐지 여기저기 지뢰밭이더라. 바닥에 뒹굴고 있다. 왜 저런 행동을 하는 것일까? 암튼 팔자 좋아 보인다. 캠핑장 바로 옆에 묘지들이 있다.
와, 이천사 년.
언제 묻힌 사람들일까? 뭐하던 사람들이었을까? 바람이 점점 불기 시작해서 더 늦기 전에 텐트를 쳐준다. 타입이 날아다녀서 팩을 먼저 땅에 박아준다. 그 다음에 텐트를 펴는데 땅에 먼저 박고 하는 게 좋다. 안 그러면 이렇게 바람에 날아간다.
I've been working hard, trying to get it in, putting in work. Still doing my thing. I've been working hard, trying to get it in.
무슨 소리야?
부서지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각지게 생겨서 바람 불면 부서질 것 같다. 좀 불안해서 창문을 다 열어놨다. 이럴 때는 낮고 둥근 텐트가 더 좋다.
바람이 통하기 때문에
텐트 윗부분에 바람에 꺾이지 않게 줄을 땅에 고정시켜준다.
세 개는 있어요.
이럴 때에는 텐트에서 최대한 멀리 박을수록 튼튼하다. 스노픽 tarp도 잘 버티고 있다.
있던 거 쓰고 있어.
갬성 윤젤라들도 고생 중이다.
잠깐만 기다려봐.
다른 overlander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곳인가 보다. 타코마, 포러너, 랜드로버 디스커버리도 왔다.
Happy New Year.
New Year again.
아쉽지만 가야 할 시간이다.
이제 집에 가야지.
<laughs> 그런 말 괜히.
나름 깨끗한 화장실, 샤워실도 있는 괜찮은 campsite였다. 이런 갬성 캠핑은 사람들과 어울리기도 좋고 특히 와이프들이 좋아한다. 다음번엔 오프로드로 더 들어가서 오지 캠핑을 하고 싶다. 그러려면 트럭에 오프로드 모드가 좀 더 필요하다. 으흐흐흐.